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얘기해 볼 주제는 삼성전자 특별배당이죠. 특별배당은 여러분들도 익히 많이 알고 계실 거고, 올 3분기죠. 3분기 그 컨퍼런스 콜, 그때 그 실적 발표 때 2017년도 때 그때 발표를 했었는데, 거의 언론에서는 이번 그 3분기 발표 실적 발표일 때 발표를 할 예정이다. 대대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유튜브나 다른 정보를 통해서도 이번에 그 발표될 거라고 우리가 기대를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일단 여러 코로나 이 불확실성 때문에 삼성전자에서 내년 1월 말 그 4분기죠. 4분기 실적 발표 마무리할 때, 2020년을 마무리할 때 그때 발표를 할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늦게 발표를 함에 있어서 우리한테 좀 더 기대감을 더 가져볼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니까 여러분한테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 그 파운드리 분야에 있어서 TSMC랑 거의 라이벌 구도지만, TSMC는 시총 1위입니다. 1위. 삼성전자보다 좀 더 앞서고 있죠. 물론 그 TSMC가 시총 1위고, 그리고 뭐 애플과 그 애플의 시총은 우리나라 코스피를 다 합친 것보다 아마 더 많을 겁니다. 물론 그 객관적으로 뭐 비교는 불가하지만 뭐 어느 정도 파운드리 분야에 있어서 라이벌 구도 TSMC, 그리고 애플과는 스마트폰, 뭐 그리고 AP, 여러 가지 비교 대상은 됩니다. 하지만 그 TSMC가 그 잉여 현금 흐름이죠. 삼성의 잉여 현금 흐름이 그 특별 배당으로서 한 FCF 한 50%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 건데, 무려 TSMC는 잉여 현금 흐름이 FCF가 무려 70%입니다. 이 정도 아마 주주들한테 뭐 환원이 되겠죠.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에는 2023년 약 3년 동안 70조 정도의 주주 환원 계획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물론 혜택이 가겠죠. 물론 이건 뭐 안 주면 그만이겠지만, 이러한 그 최고의 기업들이 이렇게 발표를 했다는 건 그만큼 주주들한테 그만큼 혜택이 돌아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렇다면 삼성은 어떨까요? 물론 삼성도 주주 친화 정책으로 인해서 주주들한테 상당히 아마 잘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올해 그 나쁘지도 않았죠. 3분기는 역대급이었고, 그리고 4분기 역시 삼성전자가 역대급 매출을 기대를 해도 아마 좋지 않을까. 그리고 내년은 좀 더 기대가 됩니다. 그 좀 더 기대가 되는 이유도 제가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성 특별배당 2021년 1월 말 발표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021년에는 1월 말 여러분들이 특별배당과 배당 모두 다 기대를 해봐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아마 우리들한테 기분으로서 주주로서 보람을 느끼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보고 여러분들한테 오늘 정보를 여러분들하고 한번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글로벌 추세를 반영한 그 확대론이 특별배당이죠. 그리고 배당 다 그게 전부 다 우세한데 삼성전자가 차기 그 주주 환원 정책 발표를 앞두고 신중을 기하는 모습이다. 이러한 언론의 발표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당초 3분기에 그 확정 실적 발표와 함께 그 공개될 것으로 예상했죠. 차기 3개년 배당 계획을 내년 1월에 내놓겠다는 입장으로 밝혔는데 시장 불확실성하고 그 확대에 따라서 미래 대비 다양한 방안을 보다 면밀히 살피기 위해서 시간이 필요하다는 이유인 것 같아요. 특히 삼성전자 그 주주 환원 정책이 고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 별세에 따른 유족들의 그 막대한 상속세 충당 재원과도 지금 상당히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주들뿐 아니라 그 재계에서도 삼성이 내놓을 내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 일단 내년 1월 공식 발표를 하겠다, 그렇게 얘기가 나왔고, 서병훈 삼성전자 IR 담당이죠. 이 부사장께서 29일 날 그 진행된 지난 그 컨퍼런스 콜에서 차기 주주 환원 정책과 관련한 그 현재 여러 방안을 놓고 검토 중이지만 시장 불확실성으로 시간이 더 필요한 상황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어서 내년 1월 말 2020년 연간 실적을 발표할 때 새 정책을 발표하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일단 이거는 팩트고요. 그리고 3개년 잔여 재원에 대한 그 추가 환원 계획도 얘기를 했는데, 현 시점에서 불확실한 수치를 바탕으로 해서 잔여 재원에 대한 그 배당 집행을 언급하기보다 확정 숫자를 갖고 이야기하는 게 타당하다고 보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추가 환원 계획에 대해서 그 1월 말 함께 발표하도록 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어서 내년 1월 말 2020년 연간 실적을 발표를 할 때 3개년 잔여 재원에 대한 추가 환원 계획을 함께 새 정책을 발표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앞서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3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서 차기 주주 환원 정책을 발표할 것이란 관측이 나왔었는데, 삼성전자가 2018년에서 2020 3개년 정책을 내놓은 것도 물론 2017년 3분기 실적 발표 자리에서 나왔기 때문에 아마 이러한 추측이 나온 걸로 판단이 됩니다.
올해의 경우 지금 코로나19 여파하고 미중 간 패권 전쟁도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차기 정책 수립에 신중을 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전자가 여기에 고 이 회장 재산 상속을 위한 세금 재원 마련도 있겠죠. 그러한 이슈까지 지금 현재 맞물리고 있기 때문에 경영진의 고심이 더욱 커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투자증권연구원에 따르면 고 이건희 회장의 그 보유 지분이 가족들에게 어떻게 상속될지 아직 불확실하지만 상속세 마련을 위해서라도 해당 그 배당이죠. 배당 확대 정책이 분명히 예상된다고 합니다. 삼성전자 2018년에서 2020년 3년간의 그 주주환원 정책이 올해로 완전히 이제 끝나버리죠. 그런 만큼 그 조만간 새로운 정책도 분명히 1월 말에 발표를 할 것이며 결정이 아마 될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우리의 가장 궁금한 사항이 자녀 재원, 이게 환원이 어느 정도 될 것인지 그게 가장 궁금합니다. 2017년도에 그 10월 31일 삼성전자가 2022년까지 주주환원 정책을 발표하면서 2018년은 전년도 대비 100% 정도 인상을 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1월 말 내년이죠. 그때 발표할 때 물론 배당금이 100% 또 오르면 좋겠죠. 저는 내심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주당 세금 다 빼고 300원씩, 분기당 300원씩 받는다고 치면 내년에 600원까지 받으면 엄청 엄청 우리 주주로서는 뭐 환영할 일이죠. 하지만 그 배당금이나 기타 그 이익금을 가지고 그 R&D나 M&A 향후에 그 미래의 그 투자의 재원으로 쓰이면 물론 그 기업의 가치는 더 상승을 하겠지만 그래도 배당도 우리가 분기마다 받는 것도 상당히 쏠쏠하고 주주로서 자부심을 느끼는 겁니다. 그 뒤에 뭐 세부적인 거는 뭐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도 제가 또 여러분들은 또 배당금을 받고자 하는 기대를 가지고 계신 분이 더 많기 때문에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또 여러분들한테 또 뭇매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거는 좀 약간 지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2019년에서 2020년 그때 당시 그 동일한 규모의 배당도 계속해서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고, 그러면서 3년간 지금 발생하는 잉여 현금 흐름이죠. FCF 최소 50% 주주들한테 돌려주겠다 이란 내용으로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주주 환원 정책이 어떻게 지금 결정될지 그 예단하기는 어려운데 시장에서 지금 현재 최근이죠. 최근에 실적 성장과 지금 최근에 그 3분기는 그 역대급이었습니다. 그리고 4분기도 상당히 지금 역대급으로 가고 있죠. 저는 4분기 내년 상당히 전망이 밝다고 여러 언론들이나 실적이나 그 과정을 보면 물론 괜찮은데 왜 주가가 떨어질까? 그 원인은 미 대선의 불확실성과 그리고 코로나의 리스크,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우리가 지금 느끼고 있는 여러 가지 그 리스크들이 코로나, 뭐 미 대선, 그리고 뭐 배당 그 상속에 대한 그런 이슈도 물론 있겠죠. 하지만 이런 게 지금 삼성전자의 뭐 펀더멘탈하고는 크게 관련은 없습니다. 그렇게 아시면 뭐 지금 주가가 일시적으로 떨어진다고 해서 너무 뭐 염려하거나 걱정할 필요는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장에서 최근에 그 실적 전망도 상당히 괜찮았고, 그리고 글로벌 트렌드에 맞춰서 지금 배당은 확대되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초점이 맞춰질 것으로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 삼성전자, 그 삼성전자의 경쟁자죠. 우리는 파운드리에 있어서 TSMC를 반드시 꺾어야 되겠지만 점유율도 당장이 중요합니다. 근데 그 비교 대상이 되는 TSMC의 배당 정책 같은 경우는 삼성이 FCF 50%지만 요놈의 TSMC, 죄송합니다. TSMC의 주주도 물론 계실 수도 있겠지만 TSMC의 배당 정책은 FCF 70%입니다. 물론 그만한 그 영업 실적이나 영업 이익률이 삼성보다 넘사급입니다. 그러나 뭐 FCF 70% 뭐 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삼성도 저평가가 되어 있지만 언젠가는 더 오를 거라 믿고 있고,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에는 시총 1위지만 코스피 전체를 합친 것보다 더 높죠. 대단한 애플입니다. 애플이 2023년까지 약 70조 규모의 그 자사주까지 매입을 하고, 그리고 매분기 배당을 지급하면서 현금성 자산까지 그 확대를 하고 주주들한테 환원을 하겠다고 했는데, 애플을 들고 계신 분도 있겠죠. 저는 아직까지 해외 주식은 전혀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해외 주식에 대한 얘기는 좀 조심스럽습니다. 그리고 그 연구원 그 얘기에 의하면 삼성전자 그 새로운 주주 환원 정책이 주주를 확대하는 방향으로 분명히 결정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올 4분기죠. 4분기에는 지금 매해 그 고정된 배당액 금액이 9조 한 6천억 정도, 이게 마지막 분이 분명히 지급이 되겠죠. 지금 결정은 났습니다. 그 3분기에 대한 거는 올 지금 11월 달 되면 배당금이 나오겠죠. 그리고 추가 지급할 그 재원이 물론 있다면 배당 또는 그 자사주 매입 그 소각 방식으로 뭐 환원이 될 것으로 뭐 전했는데, KTB 투자증권 연구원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2018년에서 2020년 FCF가 63조 한 8천억 정도 됩니다. 될 걸로 예상을 하고, 배당 후에 그 잔여 재원이 약 한 6조 2천억 정도 추정이 되는데, 잔여 재원을 뭐 배당으로 예를 들어서 지급할 경우에는 올 4분기 주당 배당금을 특별 배당 주당 914원 이까지 같이 합산을 하면 올 하반기, 올해 연말이죠. 그때 이제 확정되는 게 주당 한 1268원 정도 가량이 될 거라는데, 처음에 그 특별 배당 얘기가 나오고 그보다는 금액이 약간 떨어진 것 같은데, 지금 연말이 돼보고 확정이 되는 건 2020년 결산이 돼봐야 압니다. 그렇다면 뭐 윤곽도 잡히고, 그리고 2021년부터 2022년, 2023년 3개년 동안 그 배당이 우리 주주들한테 어느 정도 환원이 될지 거기에 대한 발표도 아마 확실히 얘기가 나오니까 그때까지 뭐 주주분들께서는 기대를 하셔도 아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로 신규로 진입하시는 그 주린이 주주 예비 주주님들은 믿고 갈 수 있는 삼성전자가 저는 미래의 우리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물론 있을 거고, 제가 이 종목을 꼭 권유해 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제가 투자를 하고 있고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언급이지, 저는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을 하십시오 그거는 아니기 때문에 같은 종목을 투자하고 계신 분들끼리 같이 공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다시 한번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